매교역푸르지오SK뷰 이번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은 칠억 천오백에서 팔억 오천, 삼십 평은 구억, 삼십오 평형은 구억 천에서 십억, 사십 평은 십이억, 사십오 평형이 십이억 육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삼천육백삼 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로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매교역푸르지오SK뷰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환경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에스케이뷰는 분당선 매교역 초역세권 입지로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에스케이뷰는 수원올림픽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다음은 매교역푸르지오에스케이뷰에서 롯데마트, 롯데몰, 롯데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뉴코아울렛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매교역푸르지오에스케이뷰는 단지 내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수원중, 수원고 원스톱 학군을 자랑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겨울이 온 듯 찬바람이 불어옵니다. 쌀쌀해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